자, 지금 지갑을 열어서 신용카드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마 10중 8구 이 두 회사 로고 중에 하나가 박혀 있을 겁니다. 바로 비자와 마스터카드. 그런데 이건 한국만 그런 게 아니죠. 중국의 유니온페이를 제외하면 전 세계 카드 결제 시장의 90%를 이 두 기업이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죠. 하지만 정말 무서운 건 이들의 점유율도 매출도 아닙니다. 바로 영업이익률이죠. 매출이 수십조 원에 달하는데 남는 돈이 절반이 넘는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5, 60%는 되는데 전 세계 어떤 기업도 상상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수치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이 두 회사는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 플라스틱 카드에 로고를 박을 수 있게 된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익률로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지갑 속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조용하게 전 세계를 지배해온 두 거인 비자와 마스터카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두 기업의 카드만 쓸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이죠. 자, 두 기업이 글로벌 결제 시장을 장악하게 된 걸 이야기하려면요, 우선 신용카드의 탄생부터 먼저 얘기해야 합니다. 1950년 사업가인 프랭크 맥나마라가 자기 고객들과 함께 접대 차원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서 뉴욕의 한 식당을 찾았는데요. 식사를 다 하고 계산을 하려니까 깜빡하고 지갑을 두고 왔다는 걸 뒤늦게 깨달은 거예요. 야, 기껏 식사를 다 했는데 계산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완전 개망신을 당한 거죠. 결국에 아내가 집에서 지갑을 가져와서 프랭크 맥나마라를 구출해주긴 했지만요, 이 사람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과 같은 사업가들을 위한 카드를 만들게 됐는데요. 그게 바로 다이너스 클럽이었죠. 다이너스 클럽과 제휴한 레스토랑이나 호텔에서 이 카드를 제시하면 레스토랑은 매출 전표를 쓰고 그걸 다이너스 클럽에 보냅니다. 그럼 다이너스 클럽에서 카드 소유주에게 청구하는 방식이었죠. 이 방식 덕분에 현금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이너스 클럽을 이용했던 거예요. 하지만 한계는 명확했습니다. 다이너스 클럽과 제휴한 레스토랑과 호텔에서만 쓸 수 있었거든요. 그래도 장점은 명확했기 때문에 당시에 수많은 금융회사들이 그리고 유통회사들이 너도 나도 여기에 뛰어들었습니다. 직접 가맹점을 모집하고 가맹점에서 쓸 수 있는 카드를 발급해 준 거죠. 문제는 그로 인해서 가는 곳마다 쓸 수 있는 카드가 전부 달랐던 거예요. 슈퍼마켓 갈 때 쓸 수 있는 카드와 주유소 갈 때 쓸 수 있는 카드, 식당 갈 때 쓸 수 있는 카드 등등 전부 다 각각 다른 카드를 써야 했던 거죠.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어디서든 쓸 수 있는 단 한 장의 카드가 절실하게 필요해졌습니다. 문제는 이거였어요. 신용카드는 사용할 곳이 없다면 그냥 쓸모없는 플라스틱 쪼가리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쓸 수 있는 가게가 적다면 카드를 쓸 이유가 없죠. 반대로 이건 가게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용하는 소비자가 많지 않다면 비싼 가맹 수수료 내가면서 제휴점이 돼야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다이너스 클럽이야 그나마 돈 많은 사업가들이 쓰기라도 하죠. 그러니까 소비자는 가맹점이 없어서 신용카드를 안 쓰고 상점들은 소비자가 없어서 가맹점이 되지 않는 딜레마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1958년에 당시 캘리포니아에 기반을 두고 있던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한 가지 실험을 하죠. 바로 프레즈노라는 작은 도시에서 BOA 고객들에게 따로 신청하지 않았는데도 $500 한도의 뱅크 아메리카드란 신용카드 6만 장을 우편으로 발송한 겁니다.
이 무지막지한 일을 벌였던 건요, 앞서 얘기한 딜레마를 해소하기 위해서였죠. 일단 BOA와 거래하는 상점들을 대상으로 가맹점이 되어달라고 미리 섭외를 한 후에 소비자들에게 카드 가입을 유도한 게 아니라요, 일단 카드를 먼저 뿌려보고 그 결과를 지켜보겠다는 거였죠. 다른 것도 아닌 프레즈노를 선택한 건요, 일단 해당 지역에서 BOA의 시장 점유율이 높을 뿐만 아니라 도시 자체가 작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언론에 그렇게 먹잇감이 될 것 같지 않아서였다고 해요. 아무튼 신용카드가 주어지니까 프레즈노 사람들은 말 그대로 신이 나서 열심히 긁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니 전에는 가입하지 않았던 상점들도 아, 우리도 가입하게 해달라 이러면서 가맹점으로 속속들이 편입된 거죠. 물론 카드 도난과 부정사용이 빈번했고 연체율은 20% 가까이 올랐어요. 여기서 BOA가 첫 1년 반 동안 입은 손실만 880만 달러였죠. 간접비까지 포함하면 2천만 달러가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당시 기준으로 물가 상승률만 적용해 보더라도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약 2억 달러가 훨씬 넘는 돈이에요. 그런데 BOA는 이런 손실을 입고서도 이 프로젝트를 계속 밀고 나갔습니다. 이유는 있었어요. 경쟁사가 비슷한 신용카드를 계획 중이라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좀 급해졌거든요. 결국 13개월 만에 캘리포니아 전역에 200만 장의 카드를 배포하고 2만 개 이상의 가맹점을 모은 데 성공했죠. 당시 BOA가 캘리포니아에서도 엄청난 규모를 가진 거대 은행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투자였어요. 이 뱅크 아메리카드가 이전의 카드와 달랐던 건 리볼빙 기능을 도입한 카드였던 거죠. 최소 결제 금액 이상을 상환하면 나머지는 다음 달로 이월 가능하던 건데 이걸 일종의 할부로 사용한 거예요. 진정한 의미의 신용카드가 이렇게 탄생한 거죠. 덕분에 자동차를 살 때나 쓰던 할부 금융이 이제는 모든 상품에 보편화되는 시대가 열렸던 겁니다. 자, 이렇게 1966년 BOA가 캘리포니아 외부의 은행들과 라이선스 계약을 맺고 뱅크 아메리카드 네트워크를 점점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캘리포니아 바깥으로 그 영역을 넓혀간 거죠. 이 사건으로 인해서요, 다른 은행들은요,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지금과는 달리 당시에 미국 은행법에서는요, 은행 본점이 속한 그 주 안에서만 영업을 하도록 제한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안 그래도 경제적으로 부유한 데다가 인구수도 많아서 규모가 큰 캘리포니아 주를 거점으로 한 BOA잖아요. 근데 이 BOA가 급성장을 하고 뱅크 아메리카드로 다른 주까지 공략하기 시작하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위기감을 느끼는 곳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웰스파고, 크로커 내셔널 뱅크 등의 규모가 크지 않은 은행들이 모여서 인터뱅크 카드 협회를 설립했습니다. 개별 은행의 규모로는요, BOA하고 상대가 되지 않으니까 서로 뭉쳐가지고 상호 운영 가능한 결제 네트워크를 구축하자는 거였어요. 이렇게 내놓은 카드가 바로 마스터 차지였습니다. 이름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마스터카드의 전신이었죠. 어떻게 보면은 BOA 위협으로 만들어진 이 마스터 차지는요, 사실 엄청난 혁신이었습니다. 마스터 차지 카드를 사용하려면은 여기에 4개 거래 주체가 참여하죠. 1번 카드를 가진 소비자, 그리고 2번 가맹점, 3번 카드를 가진 소비자의 은행, 4번 가맹자의 은행이죠. 소비자가 가맹점에서 카드를 쓰면요, 가맹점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거기서 발생한 매출 전표를 카드사에 제출해서 청구를 합니다. 그럼 카드사가 소비자의 은행에서 돈을 인출해서요, 가맹점의 은행 계좌로 입금하는 방식이죠. 이런 방식으로 이제 거래가 올라가요. 물론 정확하진 않습니다. 정확하진 않은데 대충 이제 요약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렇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소비자와 가맹점의 은행이 서로 다르면 굉장히 곤란하다는 거죠. 왜냐면요, 당시엔 지금처럼 은행 간 계좌이체가 실시간으로 자유롭게 이루어지던 때도 아니었고 그 과정도 엄청나게 복잡하고 비효율적이기 때문이었거든요. 뱅크 아메리카드 같은 경우는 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소비자의 은행이나 가맹점의 은행이 전부 다 BOA였기 때문에 카드 발급부터 결제까지 모두 관리해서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마스터차지는 뱅크 아메리카드랑은 전혀 다르잖아요. 여러 은행들의 협동조합이었기 때문에 카드 발급은 각각의 은행들이 하고 마스터차지는 각 은행을 네트워크로 연결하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은행에서 카드를 발급받던 간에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가맹점들도요, 자기 주거래은행이 어딘지 이런 걸 신경 쓰지 않아도 됐던 거예요. 고객이 자신과 다른 은행을 쓰더라도 네트워크를 통해서 대금 결제를 받을 수 있게 된 거니까요. 자, 이런 개방형 구조 덕분에 은행은 은행대로 카드 발급을 늘려서 수수료 수익을 늘릴 수 있어서 좋고, 소비자와 가맹점도 이런 통합된 구조가 편리해서 좋았죠. 이게 엄청나게 혁신적인 구조예요. 그리고 이건 지금도 통용되는 표준이기도 하고요. 그걸 마스터차지가 만들어낸 거죠. 뱅크 아메리카드도 캘리포니아가 아닌 다른 주의 은행들과 라이선스로 계약을 맺으면서 그런 개방형 모델로 점점 확장해 나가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어디까지나 주도권이 BOA에 있었던 만큼 다른 은행들이 비협조적으로 군다든가 서로 경쟁한다든가 뭐 고객을 뺏는다든가 이런 문제를 낳기 시작했던 거예요. 마스터차지는요, 은행들의 협동조합이었던 만큼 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BOA 모델이 그대로 분열되거나 침몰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원은행들이요, 직접 소유하고 운영하는 독립기업 내셔널 뱅크 아메리카드 주식회사를 설립하는데요, BOA가 여기에 대한 통제권을 포기하기로 결정합니다. 네트워크의 특성상 한 은행이 주도한 것보다는 회원 은행들의 연합이 평등한 구조 때문에 더 유리했거든요. 그리고 이 NBI가 76년에 우리가 아는 비자로 rebranding하게 됩니다. 그래야만 했죠. 왜냐면은요, 뱅크 아메리카드는 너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스러운 이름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영향을 받았는지 마스터 차지 역시 79년에 마스터카드로 rebranding을 하게 됐죠. 자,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 둘 중에 누가 더 잘 나가고 있을까요? 70년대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글로벌 점유율에선 비자가 마스터카드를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시장으로만 한정하면 거의 2배 넘게 비자가 앞서 있는 상황이에요. 훨씬 혁신적인 구조를 갖췄던 거는 마스터카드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그건요, 비자가 일단 1958년에 시작한 반면에 마스터카드는 66년이라서 두 회사 간의 차이가 8년 차이 시간차가 존재했기 때문이에요. 이 기간 동안에 비자는 그야말로 많은 고객 데이터를 확보하고 많은 실험들을 하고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노하우를 쌓아갔잖아요. 게다가 초기에 비자를 밀던 BOA가 당시 미국 최대 은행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요, 규모의 경제에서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BOA가 얼마나 컸냐? 그 당시에 2천만 달러를 그냥 날리고도 신용카드 프로젝트를 그냥 우직하게 밀어붙일 수 있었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체급이 컸던 거죠. 반면에 마스터카드 측은 그보다 작은 규모의 은행들 연합이라서 자금력과 공격적인 투자 뭐 이런 부분에서 부족함이 많았던 거고요. 결정적으로 60년대 후반에 뱅크 아메리카드의 라이선스가 거의 붕괴 직전까지 가긴 했지만요. 70년에 MBI를 설립하면서 빠르게 수습했다는 겁니다. 그때가 마스터카드가 탄생한 지 겨우 4년밖에 안 되던 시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로선 비자의 빈틈을 이용해서 추월하기에는 시기가 너무 일렀던 거죠. 이로 인해서 미국 내 점유율은 비자가 압도적으로 가져갔지만은 마스터카드는 그 대신에 유럽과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했습니다. 실제로 설립 2년 만인 68년에요. 멕시코의 방코 나시오날과 유럽의 유로카드와 제휴를 맺으면서 발빠르게 해외로 진출했거든요. 바로 그 덕분에 미국 내에서 엄청난 점유율 격차에도 불구하고 글로벌로 비교하면 그래도 미국만큼의 격차는 나지 않는 거죠. 자, 70년대에 또 신용카드의 붐을 일으킬 기술들이 등장했습니다. IBM의 엔지니어였던 포레스트 페리가 개발한 마그네틱 스트라이프. 요즘에는 좀 보기 힘든데요. 예전에 신용카드 뒷면에 보면 검은색 선이 이렇게 붙어있는 게 있었잖아요. 거기다 자석대지 말라 막 그랬었고요. 이게 나온 덕분에요. 카드 자체의 계정 정보를 저장할 수 있게 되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전자 네트워크 시스템 도입으로 인해서 거의 실시간으로 승인과 정산이 가능해졌죠. 그 이전에는 모든 과정을 수기로 기록했던 것에 비하면요. 사기를 줄이고 거래 비용도 낮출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규모의 경제를 갖추기 시작하면서요. 소비자들에게나 가맹점들에게 다른 카드사를 가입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 두 회사에 가입하는 게 훨씬 유리해졌습니다. 왜냐면요, 소비자와 판매자가 서로 더 많은 쪽으로 몰리다 보니 거기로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일종의 무한 선순환 고리가 발생한 거죠. 이렇게 일정 규모 이상, 일정 임계점 이상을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는 다른 새로운 경쟁자가 진입 거의 불가능해진 거예요. 새로운 카드 네트워크가 진입하기 위해서는 소비자와 가맹점 네트워크를 동시에 이제 구축하고 모집해야 하는데 그건 사실 규모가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전 세계의 소비자들이 주로 비자와 마스터카드를 쓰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두 회사의 수익 구조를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사가 돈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금융회사로 오해하기 쉬운데요. 사실 두 회사는요, 네트워크 인프라와 관련된 IT 기업이거든요. 쉽게 설명하자면 가맹점과 은행, 카드사를 연결짓는 전산망을 구축하는 게 핵심이란 거예요. 그래서 비자나 마스터카드의 전산망을 사용하면 수수료를 내게 되는데 이게 주요 핵심 수익원인 거예요. 그게 수수료인 거고요. 자, 그림에 나와 있듯이 데이터 처리, 서비스, 국제 거래에 대한 수수료가 있고 부가 서비스에 대한 수익을 벌기도 하죠. 그럼 여기서 이들은 어떻게 영업이익률이 50%, 60% 이렇게 되는 걸까요? 여긴 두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얘네들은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한다는 거예요. 소비자들이 카드값을 갚지 못할 위험, 그러니까 연체 리스크는요, 카드를 발급해준 은행이 전부 떠안습니다. 그래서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아무런 신용위험 부담 없이 오직 중간에서 안전하게 통행료만 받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한 번 깔아두면 추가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 이거죠. 결제 전산망을 고속도로로 비교해 볼게요. 두 기업이요, 결제 고속도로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차가 한 대 지나가든 100만 대가 지나가든 추가적인 유지 보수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전 세계 수십억 개의 카드가 매일같이 긁히는 동안에요, 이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돈을 쓸어담는 그야말로 완벽하게 돈 복사기를 만든 거라고 볼 수 있죠. 자, 오늘의 교훈은 이겁니다.
규모가 승리를 결정한다. 비자나 마스터카드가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건요, 개방형 구조를 바탕으로 누구보다도 빠르게 일정 규모 이상 그 임계점에 도달했기 때문이에요. 아마 이번 편은 보시면서 쿠팡을 떠올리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플랫폼 기업들이 초창기에 막대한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일단 사이즈를 키우고 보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플랫폼을 이용하는 소비자가 늘면 그만큼 더 많은 판매자들이 유입되게 되고 시장 지배력은 더욱 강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소비자들이 많이 늘게 돼 있고요. 그래서요, 제가 종종 얘기하는 말이지만은 돈 벌 생각이 없는 기업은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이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목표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태워서 규모를 키우는 기업을 어떻게 이겨요? 방법이 없는 거죠. 초창기 쿠팡만 하더라도 점유율도 낮은 데다가 이커머스 시장 내에 많은 경쟁자들이 존재했었죠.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뭐 독보적입니다. 모든 초점을 이용자를 더 늘리는 데 뒀고 쿠팡 와우로 유지율을 더욱더 높였잖아요. 쿠팡 와우를 가입하게 만들기 위해서 로켓 배송도 하고 쿠팡 플레이 같은 서비스도 제공했고요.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이 몰리다 보니까 판매자들도 다른 곳보다 쿠팡에 더 많이 모이게 되는 선순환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 임계점을 가장 먼저 돌파한 곳이 쿠팡이었기 때문에 현재 다른 경쟁자들은 상대가 되기 힘든 거고요. 사람들이 욕하면서도 쓰는 게 결국 쿠팡이잖아요. 배민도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소비자들을 유인시키고 가맹점을 늘리고 이런 선순환을 오래 지속시켜 온 만큼 현재는 배달업계에서 거의 뭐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했죠. 물론 수수료 방식으로 인해서 소비자들의 불만이 굉장히 많긴 하죠. 하지만 여전히 욕하면서 쓰는 사람들이 많은 게 현실이고요. 덕분에 엄대엄이라고도 할 만한 경쟁자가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나마 쿠팡 이츠가 있긴 한데 쿠팡 이츠도 사실 쿠팡이 있어서 버틸 수 있는 거고요. 이처럼 경쟁에서는요, 규모 그 자체가 승패를 결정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비자나 마스터카드를 보세요. 얼마나 돈 잘 벌어요. 그러니 다들 악을 쓰고 규모를 키우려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요, 따봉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